스노보드 황제 숀 화이트 미국가 14일 평창 휘닉스 스노파크에서 열린 평창 겨울올림픽 스노보드 남자 하프파이프에서 멋진 연기를 선보이고 있다. 년 토리노, 2010년 밴쿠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화이트는 4년 전 소치에서는 4위에 그쳤다. 하지만 이날 자신에게 큰 상처를 안겼던 백투백 연속 1440도 4바퀴 회전을 처음 성공시키며 다시 정상에 올랐다. 사진은 연속 촬영한 7컷을 레이어 합성한 것이다. 평창 장승윤 기자 단거. 캄 스노보드 황제 숀 화이트 미국는 97.75점을 확인한 순간 눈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다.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뿐이었다년 소치 겨울올림픽에서 4위에 그쳐 고개를 숙였던 황제는 4년의 기다림 끝에 자신의 세 번째 올림픽 금메달을 손에 넣었다. 그는 이제 고개를 들고 나갈 수 있어 기쁘다고 했다. 일강원 평창 휘닉스 스노파크에서 열린 평창 올림픽 스노보드 하프파이프 남자 결선 첫 시기에 나선 화이트는 프론트 사이드 더블콕 1440 진행 방향으로 축을 두 번 바꾸며 4회전 캡 더블콕 1440 진행 반대 방향으로 축을 두 번 바꾸며 4회전 점프를 연이어 성공시켰다. 지난 가을 얼굴에 62바늘의 상처를 남긴 바로 그 점프였다. 대회 직전까지 화이트는 이 점프를 단 한 번도 성공시킨 적이 없다. 하지만 화이트는 가장 필요한 순간 가장 극적인 점프로 스노보드 황제의 극적인 부활을 알렸다. 평창 임보미 기자.